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배를 타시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그러나 여러 고을에서 그 소문을 듣고 군중이 육로로 그분을 따라 나섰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그들 가운데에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저녁 때가 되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여기는 외딴 곳이고 시간도 이미 지났습니다. 그러니 군중을 돌려보내시어 마을로 가셔서 스스로 먹거리를 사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낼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이르시니 제자들이 저희는 여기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가진 것이 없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것들을 이리 가져오너라 하시고는 군중에게 풀밭에 자리를 잡으라고 지시하셨다. 그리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하늘을 우러러 찬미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그것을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으니 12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 외에 남자만도 5,000명 가량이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저는 직무사제입니다. 저에게는 미사와 같은 성사가 직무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직무사제는 성사 거행으로 성화를 이룹니다. 직무사제로서 미사를 준비하며 강론을 쓰기 위해 복음을 받습니다. 묵상하는데 아무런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오늘 복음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다룬 에피소드잖아요. 그냥 아, 그렇구나 라는 짧은 감정 생각뿐이었습니다.
근데 아, 그렇구나 라고 강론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하나 라고 생각하고 일단 그냥 흘려버렸습니다. 그런 날이 있습니다. 강론을 쓰기 위해 복음을 묵상하는데 정말 아무것도 배직잔처럼 생각나지 않고 이루어지지도 않고 별다른 문제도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기분은 멍하니 있고 솔직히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그런 것 말입니다. 그런 게 또 생각보다 자주 와요. 어제 새벽부터 계속 그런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 본당에서 새벽 미사를 하다가 뭔가 복음 말씀을 두고 묵상거리가 좀 생기지 않을까 했지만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소설을 봤습니다. 재밌더라고요. 더 보고 싶었는데 이 미사 시간이 가까워지고 아직 강론을 쓰지 못했고 그랬습니다. 다시 복음을 읽으려고 묵상하려고 자리에 앉았는데 이상하게 손이 복음이 아니라 핸드폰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묵상이 아니라 유튜브를 봤습니다. 한 10분 정도 봤을 때, 아, 이제는 정말 안 되겠다. 묵상하고 지금 빨리 쓰고 해야 돼. 미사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복음을 다시 봤습니다. 그런데 다르더라고요. 조금 전까지 나는 웃으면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고 그걸 아직 끊어내지 못한 상태에서 복음을 봐서 그랬는지 오병이어의 기적을 웃으면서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에서 일으키신 기적에 저희 감정이 들어갔다는 말입니다. 생소한 기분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분명 12시까지만 하더라도 아무런 감흥이 없었는데 웃으면서 복음을 접하고 있고 예수님의 모습에서 감정이 섞여 들어가고 했던 게 신기하다고나 할까요? 그거를 인지했으니까요. 신기한 생각도 든 거죠. 그러고 보면 항상 복음을 묵상하기 전에 이 감정을 추스리고 가다듬은 다음에 묵상에 들어가기만 했습니다. 그게 정상적인 것이라고 여겼죠. 분명히 정상적일 거예요. 혹시나 어렵고 힘든 일 때문에 마음이 산란해져서 그런 상태에서 복음을 바라보고 묵상하면은 일단 하거나 엉뚱한 묵상이 나올 수 있다고 여겼으니까요. 한데 오늘 있었던 그 짧은 순간의 감정을 정리하지 못하고 복음을 바라보며 묵상하려던 그 모습을 인지하고 나니까 엉뚱하기만 한 것이라기보다 어떨 때는 그냥 특별한 묵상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어떤 특별한 묵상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기 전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시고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는 표현에 시선이 갔습니다. 복음 안에서 예수님과 세례자 요한의 관계를 떠올렸고 그들 사이에 있을 법한 특별한 교류를 생각했습니다. 그 성모님께서 엘리사벳을 방문했을 때부터 있었던 그런 교류 같은 것들 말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으시고 배를 타시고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는 표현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인간적인 슬픔이 사뭇 느껴졌습니다. 유튜브를 보다가 정리하지 않고 이 복음을 봤었을 따름인데 내면에 있던 감정선이 신기하게도 이 복음 말씀의 구절에까지 이어졌다는 걸 인지한 순간입니다. 감정에 따라 복음 말씀이 다르게 다가옴을 느낍니다. 깨닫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정리하며 복음 속 예수님께서 있을 예수님의 인간적인 감정의 흐름을 좀 생각합니다. 상상합니다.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들은 다음부터 이어졌을 감정의 흐름, 당신을 따르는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었다는 감정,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에 예수님 당신의 마음은 어땠을까? 이런 것들을 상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의 감정을 상상하게 된 원인에 평소와는 달리 열어놓았던 저희 감정이 있다는 걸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니 주님을 묵상하는 가운데 마음을 열어놓고 바라보긴 하지만 그 마음을 열어놓았다는 걸 인식하며 바라보지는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바라볼 수 있어야겠다는 생각입니다. 뭔가 복음 속 예수님의 감정을 선명하게 느끼며 거기에 더 깊이 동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제보다 오늘 주님과 더 감정적으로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내적 친밀감이 형성된 것 같다고나 할까요? 생각건대 교우님들께서도 주님과 더 가까워지면 좋겠습니다. 분명 복음 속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군중도 기적을 체험하는 과정에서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아무쪼록 교우님들께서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용기 내어 믿으십시오. 부디 성령과 함께 걷는 신앙의 여정이 주님과 더 가까워지고 그것을 통해 믿음을 굳건히 하여 나가는 순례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